ワンピースは엄청나とグランドスポンサー提供で送りました。
안녕하세요, 엄청납니다. 자, 오늘은 원피스 POP 피규어 리뷰할 건데요. 자, 그 전에 아시죠? 구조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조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드디어 왔습니다. 네, 예약 걸었었던, 네, 캐럿. POP 캐럿이 왔어요. 참, 정말 이쁘죠? 상자도 이쁘고, 참 상자 크기부터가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네, 얄쌍하죠? 네. 정말 딱 봐도 뭔가 이쁘게 정말 군더더기 없이 정말 잘 나온 것 같고요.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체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우, 이쁘죠? 아주 그냥. 색채, 아우, 채색 죽이고요. 네, 때깔 아주 그냥. 네. 자, 이게 자립은 안 돼요. 뭐 딱 포즈가 이런데 뭐 자립이 될 리는 없겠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채색이 아유, 기가 막혀. 끝났어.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얼굴도 똑같이 생겼고요, 진짜. 네. 아니, 진짜 메가하우스가 POP가 정말 정말 조용하고 색채 정말 잘해요, 채색을. 네. 진짜 어지간하게 그냥 그런 레진들보다는 분명히 눈으로 보이는 퀄리티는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네, 그건 분명해요. 네. 레진이 그냥 재질이 비싼 거고 그냥 딱 그게 저거 뭐지? 딱 뭐 이렇게 직접 만들고 그런 것 때문에 비싼 거지, 솔직히. 네. 보여지는 그건 솔직히 메가하우스 저는 한수위라고 봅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해서. 보시면 정말, 예. 요거부터 볼게요. 요거부터 보면은 약간 연질 재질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연질 재질로 돼 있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퀄리티가 정말 잘 되어 있죠. 털 부분 딱 이렇게 표현 잘했어요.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도 보시면은, 네, 정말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너무 과하지 않게 딱 살랑거리게 딱 정말 잘 해놨고요. 이 피부 톤도 보시면은 눈이랑 해가지고 아주 잘 그려 제꼈습니다. 네. 정말 귀여운 캐럿 얼굴 정말 잘 표현했고요. 네. 아주 겨털을 제대로 깎았는지 아주 그냥 자신있게 들어 올렸죠. 네. 차니끼! 차니끼! 네. 자, 여기 뭐 구도 이렇게 깔끔하게 주황색 뭐 홍당무 맨이 아닐까봐. 네. 그래서 이렇게 옷 채색도 이게 막 옛날 막 쿠마 나오고 그때쯤 메가하우스면은 솔직히 채색 진짜 개판 났죠. 네. 근데 지금 요즘 만들어지는 이제 메가하우스 그냥 정신 차렸습니다. 정말 깔끔해요, 그죠? 네. 정말 깔끔해요. 지금 나온 그런 게 없어요. 이게 제가 뽑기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아마 요즘에 다 정말 뭐 잘 나올 거예요. 네.
아, 이거 너무 <laughs> 무슨 축구공을 달고 다녀, 이거. 원래 애니스도 이렇게 컸나? 꼬랑지가? 엄청 크네요. 무슨 알사탕만 해요. 네. 네, 치마 부분은 이제 좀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사이사이 막 이런 재질들, 네, 이렇게 유광을 짙게 사이사이 넣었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센스도 좀 있어요, 보면. 자, 이게 뭐 자립은 안 되지만은, 뭐, 얘가 뭐 이 포즈 말고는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네. 이 포즈가 정말 딱, 이게 겨 자랑하는 포즈가 정말 딱인 것 같아요, 얘한테는. 자, 근데 이제 여기 좀 이렇게 누워있고. 자, 그럼 발판 보여드릴게요. 발판 뭐, 이렇게 나무 이렇게 거시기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딱 한 개 딱 나와 있고, 네. 뒤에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플인 줄. 네. 이렇게 해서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은은하게 명암 넣었어요. 가장자리에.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엄청난 스타일. 네, 깔끔합니다. 그 보시면은 이게 뭐, 이게 뭐 얘가 최초인지는 모르겠는데, 철심을 막아놨어, 이번에. 뭔가 뭐 퀄리티를 뭐 주겠다는 건가? 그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 색깔로 이렇게 조형해놨고요. 딱 잘 어울리죠, 얘랑. 그죠? 아주 센스 있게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발판도. 자, 그 다음에 파츠를 보여드릴게요. 파츠는 이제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네. 이거 뭐 얘들 이거 뭐 인형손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니죠. 예. 이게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해요. 이런 거 정말 엄청난 스타일이죠. 쓸데없는 거 안 들어있고 진짜 딱 필요한 파츠만 딱 들어있는 거 이거 엄청난 스타일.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털 자국도 이렇게 거시기 잘 해놨어요. 뭐 얘가 이게 진짜 손은 뭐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여기서 빠지빠지 전기 나오죠. 뭔 장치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뭐 나름 이렇게 명암도 뭐 살살 들어가 있고요. 괜찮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저 이게 맨 처음 봤을 때 끼려고 이렇게 하는데 나 당황했잖아. 이게 안 들어가요. 이게 구멍이 작아서. 이거 보니까는 아, 이게 또 그냥 이렇게 끼게 해놓으면은 이게 막 또 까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 여기 손이 여기 솔직히 이거 내부는 손이 까진 건 알 바 아니지만 손이 막 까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볼 때 방지를 한 것 같아요, 얘들이. 예? 이렇게 끼는 게 아니고 얘들이 여기 보시면은, 야, 난 맨 처음에 모르는데 자세히 보시면 선이 이렇게 가 있어요. 그죠? 선이 가 있죠? 여기를 잘 빼주셔야 돼. 이거를 이렇게 팍 빼면은 이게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그냥 딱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어요. 여기로 손을 타이트하게 딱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닫아주시는 거예요. 네. 그럼 한번 이거를 껴볼게요. 짜잔! 네, 했습니다. 이렇게. 아, 딱 뭔가 완성된 것 같죠? 그죠? 아, 좋습니다. 이게 딱 이렇게 살짝 헐렁해요. 헐렁하지만은 고정은 되는 딱 좋죠. 그 정도가. 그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딱 뭔가 완성이 됐죠, 진짜로. 전투 딱 이대로 바로 그냥 뭐 누구 깃방망이 날리면 그냥 아작나죠. 네. 딱 이 다리 요 피부 부분들이 만약에 막 이렇게 뭐 이것처럼, 응? 이것처럼 이렇게 털을 이렇게 막 만들려고 했으면은 좀 솔직히 너무 무리수였을 것 같아요. 네, 별로였을 것 같아요. 별로였을 것 같은데 시도를 딱히 안 하고 정말 그냥 이렇게 그냥 맨들한 부분 이렇게 해놓은 거, 조형을 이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얘들 밍크족이라 해도 피규어 상에서 이렇게 얘들 이렇게 털 어떻게 또 뭐 하려고 하면은 내가 볼 때 이상했을 것 같아. 네, 이거 잘한 것 같아요. 대신 뭐 여기 부분 털 있고 여기 털 있고 뭐 꼬랑지 털 있고 근데 했지 뭘. 네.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밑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속옷 표현을 이렇게 하긴 했는데 보시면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는 했는데, 아, 뭐, 얘 아빠가 없나? 내 딸 이러고 났으면 죽었어요. 네. 아무튼 얼굴은 참 안 그렇게 생겼는데 착하게 생겼는데 순수하게 생겼는데
천이끼
네.
갸르츄 갸르.
또 구독자 또 취소하는 소리 들려 또. 그러지 마. 왜 그래 그거. 굳이 토끼한테 얇은 빤스를 이렇게 할 필요가 이해가 안 가네 이거. 드네. 자, 발판 끼실 때 이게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으니까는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서 껴주시고요. 생각보다 잘 껴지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아유, 이제 딱 진짜 완성이 됐네요. 그죠? 발판까지 하니까, 나무 발판까지 하니까. 괜찮죠? 자, 이제 옆모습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겠다. 요렇게 해서. 아주 그냥 이쁘게 딱 포즈 딱 짓고 있어요. 네. 겨 발사하면서. 네. 아유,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짧아 치마가. 아, 발랑 까졌나 진짜. 아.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모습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괜찮죠? 귀엽죠? 네. 아, 뭐 사람들은 뭐 이렇게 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얘보다 그 뭐야 쓰론 그 저기가 더 막 간지나고 막 더 강하지 않냐. 이렇게. 여러분들, 아, 아실 분 아니잖아요. 피규어는 딱 이 상태가 딱 그냥 그게 다 되는 거예요. 원래가 다 그런 거예요. 원래가. 예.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우리 저기 나가잖아요. 없으면은 얘 본다 보면 얘가 그렇게 변하고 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뭘 그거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뭐 일반 저기 검은색 머리 505 딱 샀죠? 그러면 걔 뭐 우리 없고 그러면 초사람 변하고 그래. 원래 다 그런 거예요. 원래 다 알잖아. 알잖아. 네, 나만 그러나? 아무튼. 그러니까 그런 건 너무 미련 갖지 마세요. 얘가 또 솔직히 얘가 또 귀엽잖아 이게. 그죠? 쓰론보다. 그리고 쓰론은 만약에 나온다 해도 맥시멈 나지 않을까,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나오면 맥시멈 나올 거예요. 이걸로 안 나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요. 진짜 나는 원래 막 까는 거 좋아하는데 깨반이구만 뭐 이런 거 해줘야 되는데 깨반이구만 할게 없어요. 아쉽네요. 네. 저는 이제 깔 때 까는 그런 저기 거식인데, 네. 자, 이렇게 엄청난 이렇게 자동이 아니고 아날로그 중요시한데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돌아가죠. 남들 다 자동으로 이렇게 막 가면 냅두면 이렇게 돌아가는데 저는, 예, 간지나죠. 이게 딱 엄청난 스타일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정말 필요한 파츠만 딱 있고 아주 좋습니다. 네, 완벽합니다. 추천하고요. 자, 이거 뭐 제가 뭐 최초로 지금 리뷰를 뭐 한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도 뭐 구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뭐 잠깐 옆으로 좀 짜줘주시고, 예, 뭐 그럼 저기 뭐 궁금한 점 뭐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구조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조화! 고맙습니다. 안녕.